원래 오전 운동을 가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난 두통이 있어서 더 자다가 그냥 바로 오전 수업하러 갑니다. 일단 출근하기 전에 닭가슴살 곤약볶음밥 새우맛 두 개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담아주고 위에 이렇게 덮어줍니다. 놓고 일단 저는 씻으러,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씻고 나왔습니다. 달팽이 크림 에센스 같은 거거든요. 이걸 하나 발라주고, 그리고 이거 알로에 크림인데 편의점에서 구천구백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 근데 이게 수분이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뭐 사실 이게 엄청 좋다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만 딱 바릅니다. 피부 관리를 따로 하진 않아서 원래 다 여기까지 다 바르, 바르시잖아요, 그쵸? 저는 이렇게 다 바르거든요, 몸까지. 머리를 금방 말려줍니다. 지금 이 정도로만 해놓고 이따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머리를 만질 겁니다. 원래 제가 닭가슴살 볶음밥은 잘 안 먹는데 아침에 이렇게 먹기가 되게 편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근데 아주 제 스타일이라서 딱 좋은 것 같아요. 간편하게 먹기 좋고.
좀 여유가 있으면 김치랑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오늘 열한 시부터 수업이라서 밥 먹고 바로 가야 됩니다. 음. 요즘에 독감 걸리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도 원래 운동 갈라 했는데 아침에 약간 두통이랑 열감이 있어서 일어났을 때 괜히 운동 갔다가 더 몸이 안 좋아질까봐 쉬었는데, 저를 감기 증상이 딱 나타나면은 편의점에 있는 그 판콜, 판콜을 한 두 개 정도 그냥 때려 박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두 개 바로 먹어버리고 자버리면은, 자거나 아니면 일을 하고 퇴근할 때 우리가 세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퇴근할 때 한 개 나머지 먹으면 잠도 잘 오고 일어나서 개운합니다. 근데 어제도 약간 느낌이 있긴 했는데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잤거든요. 그러니까 뭐 존마팅입니다 이거. 다 먹었습니다. 아주 종합 비타민 한 개 먹어주고. 물에 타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알약으로 된 게. 임팩타민. 이건 비타민 D거든요. 요거까지 한 개 딱 먹어줍니다. 그리고 나갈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머리 끝. 네 개 생깁니다. 반도 사야겠네요. 이거 네. 나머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딱 챙겨줍니다. 그러면 나갈 준비 끝. 이만큼이 오고 또 달리는 중이네요. 오늘은 오후에 한번 운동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도 한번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전 수업 끝내고 잠깐 병원을 갑니다. 혹시 몰라서 미리 수액을 한번 맞고, 수업도 한참 남았고 운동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수액 한번 맞으러 갑니다.
일곱, 여덟, 아홉. 어, 근데 형. 형 목이 너무 두꺼운 거 아니에요? <laughs> 하고 안 거라 이런 거 처음 해봐. 아, 뭘 존나. 아, 잠깐만.
키가 커도 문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 퍼센트인가?
나인.
네. 네.
벤지맨. 형 나시 좀 사요. <laughs> 다섯, 여섯.
사료, 사료 가져왔네?
이 무게.
도핑! 도핑!
아, 선생님 이 무게가 의미가, 의미가 있나요?
아, 아, 나 잘 먹긴 해.
맞아요? 포징 한번 보여주시죠. 오, 씨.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 왜?
뭘 낮춰요?
<laughs> 어? 거의 아이폰 일 퍼센트인데? <laughs> 아, 말했지 백만 원? 백이십만 원?
킹만수. 날개짓.
팔꿈치 눌러, 팔꿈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허.
맛이 어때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분리도 좀 좋아지는 것 같아. 저 분리가 안 돼가지고. 왜 계좌만 분리가 돼? 아홉, 열, 열, 오, 삼도 한번 짜고, 여기서 삼도 한번 짜고. 아, 그만할래. 나 팔 끝난 것 같아. 아, 나 빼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명해 주십시오. 왜 안 하셨죠?
이지. 빼서 하라고? 팔을 빼서 이지 할 수 있는데.
그 말아 올려. 그치?
어, 더 받아 올려.
오케이 오케이.
해명해 주시죠. 해명해 주시죠.
어? 쉽지 않네.
탄수화물 부족.
아, 탄수화물 오늘 근데 많이 못 먹었어.
밥을, 밥을 못 먹었어.
아, 형님 들어오세요.
가시죠. 그리고 쭉 들어줘. 입술까지.
아이씨. 아, 오바야. 악으로 까는 거 하는 거예요.
악한보.
아, 하나.
와.
집에 와서 이제 씻고 잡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아니라 몇 시야? 한 시 정도 됐는데 자고 내일은 아침에 다시 운동을 갈 생각입니다. 네 시간 정도 자고 다시 운동을 한번, 내일은 아침에 뭐 두통이나 이런 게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까 일하면서 조금 괜찮아지긴 했는데 아까 수액을 맞으려고 하다가 못 맞아서 아쉽긴 했지만 또 일단은 괜찮아지면 내일 또 아침에 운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